안녕하세요. 조용히 쌓는 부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한 번쯤 마음속으로 비교해보는 주제, 나스닥 100을 담는 대표 ETF인 QQQ와 그걸 두 배로 키워서 따라가려는 QLD를 놓고 적립식 장기 투자 입장에서는 어떤 선택이 더 마음이 편안한가부터 먼저 정리해보겠습니다. 결론은 단순합니다. 장기 적립식의 기본값은 QQQ가 훨씬 자연스럽고 QLD는 수익을 키울 수 있는 도구인 만큼 위험도 같이 커지기 때문에 소액으로 그리고 비중을 다시 되돌리는 관리가 가능한 분에게만 위성처럼 쓰는 편이 안전합니다. 다만 이 결론이 QLD는 나쁘다라는 말이 아니라 레버리지가 작동하는 방식이 장기 투자의 습관과 충돌할 수 있다는 이야기라는 점이 핵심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조용히 함께 해주세요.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요즘 시장을 보면 나스닥이 오를 때는 정말 빠르게 오르지만 흔들릴 때는 마음까지 같이 흔들리곤 합니다. 금리가 오르내리고 인공지능 같은 새 테마가 시장의 기대를 끌어올리기도 하고 반대로 경기 둔화 이야기가 나오면 같은 종목들도 순식간에 차가워지죠. 특히 나스닥 100은 성장주 비중이 크다 보니 미래의 이익을 당겨서 평가받는 순간에는 힘이 세지만 할인율이 올라가거나 실적 기대가 꺾이면 변동성도 같이 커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장기적으로는 성장의 흐름을 타고 싶지만 단기적으로는 흔들림을 피할 수 없는 구조가 되고 그 흔들림이 길어지면 투자자의 인내심이 먼저 시험대에 오르기도 합니다. 이런 환경에서는 조금만 더 공격적으로 가면 수익이 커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자연스럽게 듭니다. 그래서 QQQ를 보고 있다가 같은 나스닥을 더 크게 담는 QLD가 눈에 들어오는 거예요. 그런데 장기 투자에서 중요한 건 좋은 걸 고르는 능력만이 아니라 선택한 걸 오래 붙잡고 갈 수 있는 구조를 만드는 능력입니다. 그리고 레버리지는 바로 그 구조를 흔들 수 있습니다. 같은 방향으로 크게 갈 때는 기분이 좋지만 방향이 바뀌는 순간에는 내 계획도 같이 바뀌기 쉬운 상품이기 때문입니다. 우선 QQQ부터 차분히 보겠습니다. QQQ는 인베스코가 운용하는 나스닥 100 추종 ETF로 투자 목적 자체가 그 지수의 성과를 비용을 제외하고 따라가는 데 있습니다. 기본적으로는 지수에 들어있는 기업들을 실제로 보유하면서 지수의 움직임을 따라가도록 설계돼 있죠. 설정은 오래됐고 규모도 매우 크며 장기 적립식 관점에서 QQQ의 장점은 단순함입니다. 내가 매달 같은 금액을 넣을 때 그 돈이 결국 나스닥 100이라는 큰 흐름에 쌓인다는 감각이 유지되거든요. 그리고 보수도 비교적 낮은 편으로 알려져 있어서 오래 들고 갈 때 비용이 수익을 갉아먹는 부담이 상대적으로 덜합니다. 그럼 QLD는 무엇이 다를까요? QLD는 프로셰어즈가 운용하는 레버리지 ETF로 나스닥 100의 수익을 두 배로 따라가려는 상품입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문장은 두 배가 아니라 하루 기준으로 두 배라는 말입니다. QLD는 하루 동안 지수가 오르면 대략 두 배만큼 오르고 하루 동안 지수가 떨어지면 대략 두 배만큼 떨어지는 걸 목표로 합니다. 그리고 그 목표를 맞추기 위해 파생 상품을 이용하고 매일 레버리지를 다시 맞추는 구조를 씁니다. 운용사도 이 상품이 하루를 넘는 기간에서는 목표한 두 배를 보장하지 않는다고 분명히 말합니다. 그러다 보니 하루를 넘어 며칠, 몇 달, 몇 년이 되면 성과는 단순히 두 배로 복사되지 않고 그 사이의 등락 순서와 흔들림이 얼마나 컸는지에 따라 결과가 달라집니다.
이게 바로 레버리지 상품을 장기 적립식에서 조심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여기서 잠깐 왜 흔들림이 문제인지 아주 일상적인 비유로 풀어볼게요. 같은 길을 가더라도 매일 오르막과 내리막이 심한 산길을 가면 체력이 더 빨리 소모되듯이 레버리지는 변동성이 큰 구간에서 복리 효과가 내 편이 아니라 상대편이 될 수 있습니다. 지수가 하루는 크게 오르고 다음날 크게 내리면서 결국 제자리로 돌아오는 구간이 있잖아요. QQQ는 제자리로 돌아오면 결과도 대략 제자리인데 QLD는 하루하루 두 배로 움직이면서 오르고 내리는 폭이 커지기 때문에 같은 제자리여도 결과가 조금씩 깎일 수 있습니다. 투자자 입장에서는 분명 지수는 크게 안 빠졌는데 내 계좌는 왜 더 아프지라는 체감이 생기고 그때 적립을 멈추게 되는 순간이 가장 위험해집니다. 반대로 시장이 비교적 매끄럽게 방향성을 가지고 꾸준히 올라가는 구간에서는 레버리지의 복리가 힘을 발휘하면서 생각보다 빠르게 격차를 벌리기도 합니다. 그래서 레버리지의 본질은 항상 두 배가 아니라 추세가 좋을 때는 더 매력적으로 보이지만 흔들리는 구간에서는 기대보다 빨리 체력이 빠질 수 있다는 양면성에 가깝습니다. 그렇다고 레버리지가 무조건 나쁜 건 아닙니다. 같은 돈으로 더 큰 나스닥 노출을 얻는다는 자본 효율의 장점이 있고 상승 추세가 또렷할 때는 수익이 훨씬 빠르게 커질 수 있습니다. 이미 코어로 장기 포지션을 꾸준히 쌓고 있는 분이라면 시장의 흐름이 좋아 보일 때 작은 비중으로 레버리지를 섞어서 전체 포트의 기대 수익을 조금 끌어올리는 방식도 가능하죠. 또 어떤 분들에게는 작은 금액이라도 성장에 베팅하는 엔진을 달아두면 투자에 대한 동기부여가 생기기도 합니다. 다만 이런 장점은 공통 조건이 하나 있습니다. 내가 감당할 수 있는 크기로 그리고 관리 가능한 방식으로 써야 한다는 겁니다. 반대로 단점은 장기 투자에 치명적으로 다가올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낙폭이 커진다는 사실 자체가 부담입니다. 나스닥이 흔들리는 해에는 QQQ도 충분히 힘든데 QLD는 그 힘듦이 더 크게 확대되니까요. 여기서 중요한 건 단순히 손실률이 크다는 게 아니라 회복 난이도가 급격히 올라간다는 점입니다. 많이 떨어진 자산은 원금 회복을 위해 더 큰 반등이 필요하고 그 과정에서 투자자의 멘탈이 먼저 소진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비용과 구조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QLD는 파생상품을 사용하고 운용 비용도 더 높게 책정되는 경우가 많아서 시간이 길어질수록 비용이 누적될 수 있습니다. 여기에 레버리지를 만들기 위한 금리 환경의 영향까지 더해지면 단순히 지수의 움직임만으로 설명되지 않는 차이가 생길 때도 있습니다. 결국 가장 현실적인 리스크는 계획의 흔들림입니다. 적립식 장기 투자의 승부는 결국 매수 버튼을 누르는 횟수, 그리고 그 횟수를 유지할 수 있는 마음의 안정감에서 나옵니다. 그런데 레버리지는 시장이 흔들릴 때 계좌가 더 크게 출렁이니 내가 세운 자동 매수의 리듬을 깨뜨릴 확률이 올라가고 한 번 리듬이 깨지면 다시 시작하는데 에너지가 훨씬 더 필요해집니다. 그래서 질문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QQQ보다 QLD가 나을까요? 이건 마치 같은 도로에서 더 빠른 차를 타는 게 무조건 더 낫냐는 질문과 비슷합니다. 목적지가 멀고 길이 험하고 중간에 비가 오고 눈이 오고 교통체증도 생긴다면 빠른 차는 오히려 운전 피로를 키울 수 있습니다.
장기 적립식은 속도보다 완주가 더 중요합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분들에게는 QQQ가 훨씬 잘 맞습니다. QQQ는 지수 그 자체에 가까워서 시장의 흔들림을 겪더라도 이건 나스닥이 흔들리는 거지, 내 전략이 틀린 게 아니다라는 해석이 가능하고 그 해석이 적립을 이어가게 해주거든요. 그럼에도 QLD를 완전히 배제할 필요가 없다는 말도 함께 드리고 싶습니다. 다만 방식이 중요합니다. 코어는 QQQ로 꾸준히 쌓고 QLD는 정말 작은 비율로만 두어도 레버리지는 존재감이 큽니다. 그리고 되돌림, 그러니까 rebalancing을 전제로 하시는 게 좋습니다. 레버리지는 잘 갈 때 비중이 빠르게 커지고 흔들릴 때 비중이 급격히 줄어듭니다. 이걸 그대로 두면 어느 순간 포트가 생각보다 공격적으로 변하거나 반대로 가장 싸게 살 구간에서 비중이 작아지는 역설이 생길 수 있어요. 일정 기간마다 비중을 원래대로 되돌리는 행동이 레버리지를 관리 가능한 도구로 만들어줍니다. 또 한 가지는 기간 감각입니다. 장기 적립식에서조차 레버리지를 쓸 거라면 무기한이 아니라 스스로 납득 가능한 조건을 정해두는 편이 마음이 편합니다. 예를 들어 시장이 너무 과열됐다고 느끼는 구간에서는 욕심을 낮추고 반대로 내가 감당 가능한 범위에서만 레버리지를 허용하는 식으로요. 이렇게 규칙이 생기면 레버리지는 도박이 아니라 선택의 결과를 내가 통제할 수 있는 범위 안으로 가져옵니다. 마지막으로 이 주제를 수익률 게임이 아니라 생활의 투자로 다시 놓고 싶습니다. 레버리지는 잘 맞으면 강력하지만 잘못 맞으면 습관을 무너뜨립니다. 장기 투자에서 가장 큰 복리는 사실 계좌의 숫자뿐 아니라 내가 흔들리지 않고 계속 쌓아가는 태도에서 나오거든요. 그래서 QQQ는 조용히 쌓기에 어울리고 QLD는 조용히 쌓는 흐름을 해치지 않을 만큼만 조심스럽게 다뤄야 합니다. 오늘 이야기의 핵심은 하나입니다. 공격적인 도구를 선택하는 순간 그만큼 더 부드럽고 단단한 규칙이 필요하다는 것, 그리고 그 규칙이 없다면 가장 좋은 선택은 결국 단순하고 꾸준한 길이라는 것입니다. 조용히 쌓는 부, 마음이 편안해지는 투자 이야기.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 여러분의 투자 여정에 작은 힘이 되겠습니다. 오늘 내용은 정보 전달을 위한 일반적인 내용입니다. 최종 판단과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습니다. 오늘도 조용히 쌓는 부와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